안녕 여러분, 수야입니다. 오, 우리 테디. 오늘은 크리스마스가 오기 한 2주? 2주 전입니다. 2주 전. 이번에는 크리스마스가 연휴처럼 금토일이 됐는데 아무래도 나가지를 못하니까 집에서 크리스마스를 즐기기 위해서 크리스마스 트리를 새로 장만을 했습니다. 어렸을 때 이제 마트에 파는 크리스마스 트리를 한 요 정도? 100도 안 되는 것 같아요. 한 80cm 정도 되는 그런 크리스마스 트리를 초등학교 때 어머니 아버지가 사주셨는데 그게 이제 고장이 나가지고 한 재작년쯤에 버렸던 것 같아요. 이렇게 항상 크리스마스 되면 그거를 꺼내서 이렇게 여기 쪽에 놨었는데 그걸 이제 정리를 하면서 어렸을 때 로망하면 크리스마스 트리가 제 키만 했으면 좋겠었거든요. 제 키만 하거나 아니면 좀 높았다던가 눈높이 정도던가. 많이 크진 않은데 한 제 키만한 190? 그렇다고 제 키가 190은 아닙니다. 190인 요 크리스마스 트리를 구매를 했습니다. 추가적인 오너먼트를 좀 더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한번 지금 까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여기다 이렇게 크리스마스 트리 풀세트 가장 기본 이런 오너먼트. 추가적인 게 안 온 것 같은데? 이 오너먼트를 하나 더 시켰는데 지금 기본만 온 것 같아요. 요거랑 요거 그리고 전구 이렇게 틀이 있네요. 와, 가루 엄청 떨어진다. 나중에 청소. 네. 자, 한번 조립을 해봅시다. 해주고 요거를 해주래. 제일 무거운 거. 헐. 얘를 야씨. 오케이. 다음. 아, 90도로 다 펴줘야 돼. 아휴, 그냥 행복해. 90도, 90도.
됐어. 그러면 하나. 와, 엄청 떨어진다. 돌려, 돌려. 한참 걸리겠어요. 다음. 아! 꽂아. 얘 돌리면 되겠다, 이렇게. 언제까지 이거를 해야 해. 어! 아, 가지 빠졌어. Last! Last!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산타 할아버지는 우는 애들에게 선물을 안 주신대요. 거의 다 왔어. 네. 여기 밑에를 정리를 하고 꾸며야 할 것 같아요. 키는 제가 요만하거든요. 제가 75, 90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아무튼 치우고 오겠습니다. 트리는 설치를 했고 이제 ornament로. 헐! Ornament 깨져 있어. 근데 와, 여기도. 으이씨, 다 깨져봤어. 8개 큰 거 왔는데 2개가 깨져있네. 와, 이거 보이세요? 반짝. 손 잠깐 닿는데 다 반짝이. 엄마한테 혼나겠다.
이것도 깨졌어. 아유, 이게 뭐냐? 전구. 전구인데, 아, 맞네. 노가다야! 이거 다 꽂아야 돼. 아, 노가다가 하나 나왔어. 전구를 달아봅시다. 이쁘다. 완성. 마지막 이거를 덮개를 해주고 끝! 어렸을 땐 그렇게 쉬웠는데 왜 이렇게 어렵지? 지금 트리도 다 만들었고 아침에 마트 가가지고 이거를 사왔어요. 마스카포네 크림치즈를. 저번에 한번 사가지고 집에서 해먹었는데 꽤 맛있게 잘 돼가지고 엄마 아빠랑 같이 나눠 먹으려고 또 만들려고 사왔습니다. 이거 레시피는 유튜브에 있는 선생님 거를 보고 <laughs> 했으니 참고를 해주시고 가자! 이렇게. 노른자 안 넣었다. 몰라. 오븐으로 갑시다. 맛있다.
응? 밑에. 저번에 또 커피를 많이 이렇게 하니까 쓰더라고요. 자, 짜잔. 이제 얘는 숙성을 시켜줘야 돼가지고 일단 커피를 너무 많이 넣었나 봐. 오늘은 이렇게 트리도 만들어 봤고요. 티라미수도 한번 만들어서 나홀로 집에 미리 메리 크리스마스를 한번 즐겨봤습니다. <laughs> 아마 크리스마스 때도 부모님이랑 같이 이렇게 보낼 것 같아요. 짜잔! 선물 그 양말을 다이소에서 샀는데 옛날에는 부직포로 만들었거든요. 근데 요즘 이렇게 부직포로 만들어져 있는 게 팔아가지고 걸어놓겠습니다. 올 한 해 참 다사다난했는데 길다면 길었고 짧으면 짧았던 한 해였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모쪼록 안전하게 연말 잘 보내시고 내년에 조금 더 행복한 한 해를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산타 할아버지의 선물은 그거였으면 좋겠어요. <laughs> 내년에는 여행도 가고 친구들도 안전하게 좀 만나고 사진도 마음껏 찍을 수도 있고 걱정 없이 항상 조마조마하지 않고 하루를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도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